던전 난이도 패치됐죠? 한번 가볼게요. 솔로로. 도핑은 기본만 딱 때릴게요. 기본만. 축복, 괴력의 물약, 버프 스크롤, 테마사은총, 개각비까지 먹고, 세팅은 아마 다 돼 있을 겁니다. 속성 176에 합댐이 몇이죠? 룬의 아이들이네. 합댐이 지금 딱 1600이에요. 1600. 합댐 딱 1600이고 한번 <laughs> 볼게요. 아, 내가 떨리냐? 아씨, 떨리는데? 도발 넣고 한번 때려볼게요. 지금 20 버프 다 받았고 한번 보자. 야! 야! 25,000 너무 약한 거 아니냐? 5분의 1 정도 잘렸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이스핀으로 가볼게요. 이스핀 같은 경우는 이제 3차 각성에 서드 2장이고요. 서드 2장이에요. 서드 2장. 3차 각성에 서드 2장에 무무 콩콩 먹혀 있고요. 속성 역시 176. 합댐이 지금 심지어 데미지 칭호도 아니에요. 댐칭도 아니고요. 합댐이 1570, 1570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앙파상 어차피 1대1이니까 앙파상 말고 히트블레이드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셀리온 2스핀으로 가보겠습니다. 디버프 다 넣고. 과연 3차 각성 2스핀의 데미지는? 아, 피버 터졌어. 피버 터졌어. 아니야, 근데 이게 버프 농축액을 먹은 상태라는 걸 <laughs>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시벨리는 번홍은 안 먹었고, 시벨린 합댐 스펙, 합댐 1600, 4차 각성, 컴플리트 서드 CM 마스터, 2스핀 스펙, 합댐 1570, 3차 각성, 컴플리트 서드 CM 2장, 예? 26,000, 예? 도발 넣고 25,000. 아니, 각성의 컴플 차이면 이제 스펙으로 캐릭차를 복구가 안 돼요. 이제 스펙으로 복구가 안 돼. 그 커버가 안 돼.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의 의견을 들어봤고 제 시벨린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판단을 했고, 이제 다른 분들의 이제 스펙 대비 데미지가 몇이 뜨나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머큐리얼 1보스 셀리온 1인 던전 기준 버프는 20 버프, 고정 능력치, 버프 스크롤, 테마사의 은총, 이자벨 데미지, 개 각성의 비약만 먹었고요. 그 다음에 피버 게이지, 버프 농축액, 골론, 골무답의 기운, 쟁탈 망토 등 추가적인 데미지 요소는 X 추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말씀드렸던 이것만 적용한 상태에서 데미지고요. 모든 캐릭터의 중딜레이 및 타수 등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저는 제 의견은 최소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룬레벨, 카드 수치, 재분배 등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데미지는 아니라는 점 밝히고요. 머큐리얼 케이브 기준 스펙컷을 확인하기 위해서 약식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매우 간단하게. 그리고 이건 솔로 데미지 기준이고요. 솔로 1인 던전 기준이고요. 1100 빼기 2스핀 기준 솔플에서 6만 데미지가 나오고, 동스펙으로 이제 파티 플레이를 갔을 때 15,000 데미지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15,000 데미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했고, 파티 조합은 비오, 로아미니, 티치엘, 나야트레 2스핀. 거의 최상의 조합 중 하나죠. 거의 최상의 조합 중 하나인데 이런 디버프를 넣어도 15,000밖에 안 뜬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옆으로 돌아와서 일단 1600 시벨린이 25,000 데미지가 떠요. 25,000 데미지. 그리고 이제 1570 3차 각성에 써도 2장 먹은 제 부캐입니다. 제 부캐 이스핀 같은 경우는 27,000 데미지가 뜹니다. 지금 스펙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각성이 하나 차이가 나고 서드 2장에 컴플리트 4장 차이가 나는데 데미지는 이스핀이 더 세요. 합댐도 낮고. 이제는 제가 과거에 캐릭터 추천했을 때는 그래도 돈을 투자하면 컨텐츠는 돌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자신있게 했는데, 이 패치 이후로는 좋은 캐릭터를 키우는 게 정답입니다. 좋은 캐릭터를 키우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시벨린의 문제인가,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없는 캐릭터는 인게임에서 수소문을 통해가지고 조사를 해봤어요. 1100 빼기 2스핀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6만 데미지 뜹니다. 콤보 기준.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콤보 데미지는 콤보 데미지는 무딜레이에 비해서 30% 데미지 증가가 있습니다. 최종 데미지에서. 그래서 눈에 보이는 데미지는 콤보가 더 세지만 이제 무딜이 좀 더 편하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르트아우를 끈 상태에서 45,000이 뜹니다. 모르트아우 X 45,000이 뜹니다. 모르트아우 끄면. 그리고 다음에 리체, 이제 이스핀과 같이 1tier 캐릭터 무자본들에게 많이 추천하는 리체 같은 경우는 990, 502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기준으로 2만 데미지 콤보 2만 데미지가 떴고요. 다음에 두 번째 리체 1102 5인퍼 3차 각성 서드CN 빵개입니다. X라고 할게요. X. 서드CN 안 먹은 리체 같은 경우에 22,000 데미지가 떠요. 4차 각성에 컴플리트 서드CN도 먹었는데 얘는 2만 데미지고 왜 3차 각성에 서드CN도 없는 캐릭터가 22,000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룬 레벨이 40입니다. 룬 레벨의 영향력도 무시를 못한다. 그래서 룬 레벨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여기서 알 수 있고요. 다음에 티치엘, 이거는 좀 재미삼아 넣었는데 1050마공 3차 각성 공법입니다. 공법. 둘 다 공법이에요. 백법은 조사를 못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1050마공 3차 각성 서드CN 마스터 티치엘 같은 경우는 18,700, 18,700이 떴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60마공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티치엘 같은 경우에는 47,000이 떴다고 해요. 근데 이게 곧이곧대로 보지는 마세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이게 제가 다 순수 들어가서 테스트한 건 아니고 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변수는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변수 최소한으로 맞추려고 했지만 변수가 좀 존재할 수는 있어요. 이게 제가 다 들어가서 다 테스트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참고만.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란지에, 이거 마총입니다. 마총. 마총 란지에 1270마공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기준으로 33,000 데미지, 무딜레이 캐릭터 33,000 데미지가 나오고요. 다음에 베냐 102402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13,500 데미지, 트랜스를 키면 29,000, 그러니까 필살기를 키면 29,000이 나온다. 짧은 시간 동안. 다음에 두 번째 베냐 110702 4차 각성인 컴플 2장 15,900 무딜레이, 그리고 트랜스를 키면 31,000 정도 뜬다고 합니다. 베냐는. 해머 베냐는 못 찾았어요. 낫베냐입니다. 둘 다 낫베냐. 둘 다 낫베냐예요. 다음에 마건막시민 1604 배마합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19,000 데미지 무딜레이 기준이고요. 태도막시민 1780 합댐 4차 각성 컴플 2장이고요. 3만 데미지가 뜬다고 합니다. 태도막군은 좀 나쁘진 않아요. 태도막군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녹턴 1208 찌르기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15,400. 15,400이 나오는데 이게 캐릭터, 사실 이거를 참고하시는 분들은 캐릭터 특성 정도는 아신다고 생각해서 설명은 안 드리겠는데, 녹턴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수치가 전부는 아닙니다. 추가 데미지로 먹고 사는 캐릭터라 추가 데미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녹턴 1100 찌르기 4차 각성의 컴플 2장은 12,000 데미지가 나온다. 다음에 나야트레이 1624 합댐, 1624 합댐의 나야트레이는 4차 각성 컴플리트 마스터 21,000 데미지. 근데 나야트레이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제 마인 데미지. 이게 마인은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라 마인을 좀 중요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인을 넣으면 이거보다 월등하게 높겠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이솔렛이 좀 많이 떡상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솔렛이 많이 떡상했다는 사실. 975, 102, 5인퍼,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티엘라 이솔렛 콤보 33,000 데미지. 리체보다 많이 뜨죠. 그리고 티엘라 이솔렛 1020, 102, 5인퍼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27,000 데미지. 근데 이거는 좀 실험할 때 약간 오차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게 스펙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아닌데 오히려 여기가 배기가 높은데 데미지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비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룬레벨도 1레벨 차이밖에 안 나는데 27,000에서 33,000 나는 건 좀 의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둘 다 데미지 잘 나온다는 거. 다음에 찬트 이솔렛 1368마방 4차 각성의 컴플 마스터 25,000 무딜레이. 25,000 무딜레이가 떠요. 368마방에서. 괜찮죠? 데미지 잘 뜨죠? 25,000이면. 제 시벨린 합댐 캐릭이랑 거의 비슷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솔렛도. 밀라 1655 4차 각성의 컴플 마스터 25,000 무딜레이. 시벨린이랑 조금 비슷하게 나옵니다.
시벨리는 조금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살짝 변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25,000에서 28,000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정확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테스트 첫 번째 했을 때는 25,000이 나왔다고 하셨으니까 25,000으로 기재를 했어요. 아마 룬레벨 차이도 무시는 못할 겁니다. 제가 32레벨이라. 그리고 로아미니. 로아미니는 제가 좀 마공 높으신 분들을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어요, 로아미니. 그래서 907마공 4차 각성의 서드 마스터 캐릭터 같은 경우는 14,000 데미지. 14,000 데미지가 나옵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라 이게 파티 디버프가 너무 좋아서 눈에 보이는 데미지로만 판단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로아미니는. 그 다음에 클로에. 클로에 1030마공 5인퍼입니다. 5인퍼 1030마공 4차 각성의 컴플 마스터고요. 데미지는 17,000 데미지. 디버프가 없다는 게 중요합니다. No debuff. 이게 핵심이죠. 데미지도 안 나오는데 디버프까지 없어버리니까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그 다음에 비오. 비오는 1060마방 3차 각성의 서드 X예요. 서드 안 배운 캐릭터고요. 데미지는 9000. 아주 귀엽죠? cute하다. 그 다음에 루시안. 루시안은 1610 합댐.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기준으로 33,000 데미지. 33,000 데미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루시안 1688 합댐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4만 데미지가 떴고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룬레벨이 40이에요. 룬마스터라고 합니다. 룬마스터. 그래서 조금 더 차이가 있다, 위에 캐릭터랑 4만 정도. 나쁘지 않죠. 뭐 딜러 치고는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 캐릭터 중에서는. 근데 합댐이 좀 높은 거랑 룬레벨이 높은 것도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에 조슈아 1150 마공 4차 각성 컴플 마스터 기준으로 28,500이라고 하는데 이거 수치상 조금 잘못된 게 아닌가 싶긴 해요. 1150 마공에 28,000 데미지가 뜬다는 거는 데미지가 엄청 잘 뜨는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뜬다고 하셨으니까 기재는 했습니다. 기재는 했어요. 다음에 보리스 1850 합댐. 아, 이거 합댐 체크를 안 했네요. 1850 합댐에 3차 각성 서드 마스터 33,000 딜. 이거는 그냥 장비로 찍어 누른 케이스입니다. 장비로 찍어 누른 케이스인데 3차 각성의 서드 마스터로 33,000 딜. 합댐이 워낙 높아가지고 데미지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룬레벨도 좀 낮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27캐릭터 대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스펙컷의 이제 가이드라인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스펙컷 기준을 지금 잡기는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4차 각성의 컴플 마스터도 많이 투자한 건데 데미지가 워낙 안 뜨다 보니까 좀 캐릭발을 많이 받는다는 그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 그 다양한 캐릭터를 봤는데 캐릭터 빨이 무시를 할 수가 없구나, 캐릭터 빨을. 그래서 이제 파티를 맺을 때 캐릭터 컷이 나올 가능성도 절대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는 스펙만 되면 어떤 캐릭터든 다 데리고 갔거든요. 스펙만 되면 어떤 캐릭터든 다 데리고 갔는데, 이제 스펙이 돼도 조합에 따라서, 좀 디버프에 따라서 좀 캐릭터를 분리해서 가지 않을까, 좀 나누지 않을까 싶어요. 좀 더 이게 좋은 캐릭터와 안 좋은 캐릭터의 그 상하 관계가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뭐 이게 전체적인 모든 유저를 다 대상으로 테스트한 건 아니고, 그냥 제 방 시청자분들이랑 없는 캐릭터는 제가 수소문을 해서 스펙이 되시는 분들 한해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한 조사 결과고요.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되 이런 느낌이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